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구일 월요일 장 마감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번 폭락장에서 가장 끝자락에서 나오는 현상이 나와버렸어요. 개인들이 겁에 질린 공포 투매가 어, 극심하게 나왔습니다. 음, 코스닥에서는 삼천억 이상을 매도를 했고요. 개인들이 그냥 투매. 오늘은 호가창 자체가 텅텅 비어있는 상태로 텅텅 비어있는 상태로 개인들이 에라 모르겠다, 나도 몰라, 더 이상 못하겠다, 더 이상 못 버티, 버티다 버티다 못한 사람들이 시장가 매도를 통해서 비어있는 호가창에다 대고 때린 종목들이 대부분이었어요. 오늘은 그 지금이 삼십 퍼센트지만 오늘 삼십 퍼센트인데도 하한가가 몇 개 나왔네요. 십오 퍼센트 기준 하한가 시절, 옛날 하한가 시절로 치면은 하한가에 해당하는 종목이 백이십 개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백 개를 넘어섰습니다. 그러니까 옛날 같으면은 오늘 하한가로 종료를 한 종목이 백 개 이상 된 거예요. 백이십, 삼십 개까지 늘어난 상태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굉장히 큰 어떤 패닉 구간이었고, 어 코스피는 이제 거의 오천억을 팔았는데 양시장 팔천억을 팔았잖아요. 개인들이. 개인들이 양시장을 팔천억 정도를 판 거는 거의 어 그 하단부에서 판 거는 거의 드문, 드물게 나온 현상입니다. 거의 이제 그걸 다 외국인들이 다 받아갖고 기관들이 받아간 건데, 어, 좀 막바지 모습이 다 나왔어요. 어, 여기서 뭐 어설프게 돌릴 수 있다, 돌릴 수 있다라고 봤지만 정말 나올 <coughs> 그 폭만큼 다 나왔습니다. 오늘 이번 월봉은 금융위기 때 보여준 월봉 수준과 거의 어, 길이는 자, 길이 자체, 그 수치적으로는 자체는 훨씬 더 커요. 한 달에 보여준 거는 이때 이천십팔 년 시월 달에 보여준 것과 어, 단순히 내려온 그 폭 자체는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요. 그때 한 달 안에 보여준 폭이 비슷하게 비슷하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러고서 어, 막바지에 끌어올리면서 밑꼬리를 단 거고, 지금도 이틀 동안 끌어올린다면 충분히 그 정도의 밑꼬리는 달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이게 이제 삼십 일, 삼십일 일 남았는데 만약에 삼십 일, 삼십일 일 지나서 조금 올리면은 요런 식으로 마감이 되겠죠. 이때랑 비슷하게 거의 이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 만약에 좀 어, 육백이십 포인트대에서 저점을 잡아 돌리겠죠. 그리고 어, 거의 단순히 기술적으로만 봤을 때는 더 이상 내려올 수준이, 두, 수, 내려올 길이 없어요. 우리가 금융위기 때 돌아갈 만한 내용도 없고 이유도 없고, 금융위기 때처럼 뭐 아이엠에프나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럴 만한 이유도 없고, 지금 내려와야, 내려올 수 있는 모든 수준은 다 내려온 것 같고요.
그러면서 이제 개인들 투매도 같이 나왔기 때문에, 야, 근데 좀 진짜로 심한 거예요. 지금 일봉으로 다시 보면은 설마 한 부분까지 내려온 거죠. 그러니까 이때부터 해가지고 파란색이 안 보이네. 파, 하도 파란색이 많으니까. 뭐 이날 이날로 할까요? 아니면 아예 처음 떨어진 날부터 해도 뭐 큰 비슷하죠. 자, 이때 나온 수준과 지금 나오는 이 수준과 거의 여기서부터 반등 나온 이 시점부터죠. 이게 거의 이제 똑같아졌어요. 그쵸? 기술적으로도 다 왔다는 겁니다. 기술적으로도. 그 금융위기 때로 돌아, 그 이 경험을 하신 분들 모르겠는데 이천십일 년, 십삼 년, 십오 년 폭락장 수준을 한참 넘었었어요. 그때는 많이들 경험하셨을 건데 이천십일, 십삼, 십오 수준을 한참 넘었었고, 만약 그냥 과거의 역사적으로 봤을 때도 과거로 한번 돌아가서 볼게요. 지금 팔면 안 되는 자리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지금 하, 한, 한 달에 나올 수 있는 하락장은 여기서 다 나왔어요. 여기서. 그래서 지금 이 라인을 만드는 과정인데, 어, 거의 우리나라의 펀더멘털 기업들이 이제 가진 그 기초 체력들을 봤을 때 솔직히 지금은 모두 다 저평가 구간에 다 접어들었고 시가총액이 말도 안 되는 시가총액이 다 접어들었을 거예요. 지금 이때로 돌아갈 수는 없어요. 응? 이때처럼 엄-, 밑으로 돌아갈 만한 그런 환경이 아닙니다. 전, 전혀. 우리가 지금 아이엠에프 때로 돌아갈 수는 없는 것처럼 완전히 그때랑 전혀 상황이 다른 거예요. 근데 지금 너무나 오버해서 약간 광기 투매가 일어난 건데, 어, 보통 이런 자리에서, 어, 돈이, 돈을 가용할 수 있는 금액이 있다면 사실 여기선 붙어, 완전히 붙어볼 수 있는 자리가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 이 라인에서는, 이 구간에서는 광기적인 투매가 나왔을 때는 이런 흐름 만들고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는 붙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붙어보는 자리에서 돈이 없다면 뭐예요? 팔지 못하는 거죠. 호가창이 비어있는데 어떻게 팔아요? 그렇죠? 그냥 같이 투매 이루고 그, 그 잘린 금액을 다시 뭘 태웠을 때 그게 그대로 복구된다는 보장이 없어요. 이거는 그냥 일단은 봐야 됩니다. 모든 종목이. 모든 종목이 다 그 호가를 텅텅 빈 상태에서, 그게 개인들이 호가창이 이렇게 있잖아요. 아무, 아무 종목이나 오늘 좀 많이 빠진 걸 볼까?
오늘 뭐 이렇게 <coughs> 하한가 들어온 거 말고 최근에 최근에 좀 흥했던 것들, 솔트웍스를 예로 들까요? 오늘 이십칠 퍼센트가 빠졌는데 호가창을 보면은 대부분 거래 없어요. 거래를 안 해요. 거래를 안 하고 밑에도 호가창을 텅텅 비워놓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렇게 받치고 있는 사람들은 개인이 아니라 계속 지금 보면 모든 대부분의 종목들이 원래 예전에는 외국인들이 투매를 만들고 기관들이 투매를 만들어요. 만들면서 개인들이 어 내려가네, 내 종목 내려가네, 여기다 호가창을 꽉꽉 채워놓습니다. 개인들이 호가창을 여기다가 물량을 채워놔요. 여기다 채워놔요. 이렇게. 그래서 외국인들이나 기관 물량을 개인들이 받아주면서 시장이 내려갈 때, 시장이 내려갈 때, 시장이 내려갈 때 개인들은 오히려 매수 물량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이 크로스 현상이 발생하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받치는 게 개인이 아니라 더 이상 개인들이 받칠 여력이 없고 그냥 무서워서 다 팔기만 해요. 호가창이 없는 상태에서 팔기만 하고 그 호가, 개인들이 팔기만 하니까 오히려 밑에다가 받아주려고 하는 거예요. 밑에다가 저 밑에다가 엠피한강처럼 저 하한가 근처에다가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이 물량을 쫙 쌓아놓고 기다립니다. 여기까지 던져보라고. 그런 모습들이 펼쳐지고 있어요. 여기까지 한번 던져봐, 던져볼 테면 난 호가창 그 위에 딱 안 올려. 개인들은 어디까지 더, 그러니까 여기서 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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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팔면서 내려오니까 이게 자기가 먼저 팔겠다고 더 그냥 쏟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투매가 만들어지고 밑에서 대부분 이렇게 외국인들이나 기관이 지금 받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수급이, 수급이 강하게 평소와 다른 수급이 나온 겁니다. 완전히 심리, 심, 완전 심리에 오늘 어, 주식 투자의 심리학 있죠? 완전히 오늘 그 결정체가 나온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 밑에는 결국엔 코스닥 기준으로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이 물량을 대부분 하단부에서 그냥 받아주고 있었고 개인들은 텅텅 빈 데다가 팔기만 했습니다. 그런데 왜, 어, 개인들이 파는 만큼 어, 요, 요 라인에서 주가가 내려도 개인들이 파는 만큼 시원하게 어, 올라가지 않고 수급이 정지해 있었던 시절, 아, 시기가 있었어요, 오늘. 그러니까 주가는 내려가는데 수급의 변화가 없는 거예요. 이건 뭐죠? <coughs> 외국인들이나 기관이 자기들이 던져서 일부 투매를 유발시키고 개인들이 팔아요. 살짝 파, 살짝 팔게 만들어요. 자, 그걸 다시 외국인들이 또 받습니다. 서로 받아요. 약간 갈팡질팡하는 구간이 좀 있었어요. 이게 이러다가 그냥 쏟아버렸기 때문에 좀 더 효율적으로 개인들이 좀 더 겁먹고 팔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모든 구간을 오늘 다 보여줬어요. 원래 같으면은 개인들이 여기서 떨어질 때 쫙 늘어 물량을 늘리면서 가는 일반적인 흐름이 나왔어야 됐는데 오늘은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저점 징후가 확실하게 잡힌 겁니다. 원래 시장이 떨어지면 개인들이 매수하면서 크로스가 생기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크로스가 생겨야 되는 경우가 일반적으로 시장 떨어질 때. 그런데 오늘은 전혀 그런 현상이 나타나지 않았어요. 어, 모든 종목이 다 오버스러운 투매를 최바닥권에서, 그러니까 초반, 이게 만약에 시월 초에 나왔다, 이런 게 시월 초에 나왔다면은 사실, 어, 아니, 나올 수도 없었겠죠. 개인들이 그러, 이렇게 초반에 이렇게 매도할 리는 없으니까. 근데 만약에 초반에 이게 나왔다 하면은 그 얘기가 전혀 달라지는 건데, 막바지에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이겨내줘야 됩니다. 막바지에 개인들 거의 버틸 수 없게 만들어줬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내일은 시초가에 아침에 여덟 시 십 분에, 음, 십 분에, 어, 하한가가 백 개 이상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장전에 보이는 하한가가 종목이 한 백 개 정도 넘어갈 겁니다. 왜? 아침에 반대매매 하한가 물량이 속출할 거예요. 이거는 그냥 오늘 시, 이번에 신용 한 구조 원대까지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십조 원도 이탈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거의 하한가 아침에 여덟 시 십 분 딱 하면 여기서 다 파랄 거예요. 다, 여기 다, 다 파랗게 보일 겁니다. 모든 관심주들이. 그냥 새파랗게 하한가 이십구 점 구구에서 다 만들어 있을 거고, 어, 그거는 시초가에 어느 정도 올라오면서 거기가 최저점을 만들면서 결정타를 날릴 겁니다. 내일은. 근데 이제 그게 미국 시장과 좀 연관이 돼 있겠죠. 오늘 미국 시, 선물, 나스닥 선물은 거의 보합이에요. 보합인데 오버해서 빠지고 있잖아요. 왜, 어떻게, 오늘 나스닥이 어떻게 될까봐? 오늘 중국도 버티고 일본, 중국이 조금 빠지고 있지만 다른 일본이나 대만 갖고 이런 거 다 버티고 있어요. 우리나라만 항생도 거의 많이 안 내려갔죠. 어, 그러니까 나스닥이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될까봐 오늘 우리가 이렇게 미리 반응을 했냐면, 장중에, 그러니까 전일 너무 어설펐죠. 장중에 이런 현상을 보일까봐 나스닥이. 그래서 우리가 미리 빠진 겁니다. 근데 만약에 결과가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되, 되, 이렇게 되면은 뭐 그래도 어쨌든 금방 저점이 잡힐 거라고 보고, 이렇게 되기보다는 올라올, 밑꼬리 달고 올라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어떻게든 <coughs> 이 우려감에 빠졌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돌아 올려서 끝나요. 그러면 오늘의 우리나라 우려감은 오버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오버해서 반응을 했기 때문에 만약에 끌어올리면서 끝나요. 그러면은 더 이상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저점을 확실하게 잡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럼 우리나라는 오버스럽게 우려했기 때문에 먼저, 먼저 우려감에 더 빠진 거기 때문에, 그러면서 개인들만 팔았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완전히 신호가 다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 언저리 구간은 거의 돈 있으면 매수할 수 있는 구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미국 증시를 봤을 때, 자, 이게 지금 금융위기 이후로 십 년간 올라온 겁니다. 시장이 십 년간 올라왔어요.
지금 조금 복잡해 보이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십 년간 올라오면서 자, 이 라인에서도 끝났다. 미국 증시는 한번 이제 끝났다. 이제 어, 이, 이, 이동안 올라온 거 이제 끝났다라는 얘기 들렸고요. 이 구간에서도 아 이제 끝났구나. 저 올 초에 그랬잖아요. 이월에 올 초 이월에 어, 지금까지 조지 소로스도 그랬고 여기까지 올라온 게 이제 역사가 끝났다라고 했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도 드디어 십 년 올라온 게 끝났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또, 또 십일월에 십일월 초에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구간이 해소되는 얘기가 해도 해소될 얘기가 많습니다. 이란 경제 제재, 그 다음에 미중 무역 전쟁, 금, 어, 미, 미중 무역 전쟁이 이제 큰 변화를 알리는 그 큰 변화 기점이 될 수 있는 어, 어떤 저거 선거도 있고, 미국 선거도 있고, 중간 선거 있죠. 그 다음에 가장 큰 변동폭을 보였던 십일월 옵션, 이 십일월 팔일에 만기입니다. 십일월 일일부터 팔일까지의 기간 동안에 굉장히 많은 어, 변동, 아, 그 불확실성이 해소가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구간을 또 지나가면은 또다시 미국 증시 또한 이 행진을 다시 이어갈 가능성이 또 있어 보입니다. 근데 이제 이 불확실성이 어떻게 풀리느냐에 따라서 반등이 나오다가 꺾이는지 아니면 유지하는지 결정되겠죠. 그러나 이 구간은 반드시 거칠 거예요. 이 구간, 이 올라가는 구간, 반등하는 구간 반드시 거칠 겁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도 지금 어 좀 광기 있게 빠졌지만 어 잠깐만요. 어, 광기스럽게 빠졌지만 이 어느 정도의 rebounding 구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 정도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안 나올 수가 없고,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모든 주식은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다 나눠 갖고 있기 때문에 관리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 광기, 광기스러운 이 수준은 어느 정도 회복이 될 거고, 그 회복이 되면서 끝까지 올라오느냐 아니면 고꾸라지느냐 그 차이는 이제 올라올 때 판단을 해줘야겠죠. 하지만 올라올 때는 올라올 때는 한동안 올라올 때는 한 달 정도 걸릴 수 있어요. 한 달의 구간을 거쳐서 올라올 수 있습니다. 한 달의 구간을 거쳐서 올라오다가 또 어느 순간에서 무너지게 될 수 있어요. 그럼 이때 많은 걸 결정해줘야 되고, 지금 오늘 많이 빠진 거, 오늘 뭐 이십오 퍼센트 빠졌다, 오늘 뭐 십오 퍼센트 빠졌다, 이런 것들이 rebounding 속도가 빠를 겁니다. 보통, 보통 이게 주식이라고, 어, 어떤, 이게, 이게 만약에 종목이라고 치면은 이런 식으로 올라오면서 자리 잡는 것들이 많을 거예요. 이천팔 년에 하, 최하단부에서 시장이 보여줬던 모습처럼 이런 거, 이렇게 예를 들어 종목으로 치면은 어, 이천팔 년도에 최저점에서 만들었던 어떤 흐름들, 공포 투매 만드는 구간 종목으로 치면 이런 식의, 이런 식의 폭락이 나온 다음에 양봉으로 접어주는 이런 모습들이 종목들에서 생기게 될 겁니다. 그러고서 어느 정도 올라올, 강하게 올라올 거예요. 많이 빠진 걸수록 rebounding이 셀 겁니다. 그 시기에서 뭔가 그래도 좀 정돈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조금 더 세게 나올 수 있어요, 이번에는. 왜냐면 이때랑 얘기가 다르기 때문에 내용이 다르고. 하여튼 지금 오늘은 뭐 모든 종목이 다 광기를 일으킨 거니까 호가창이 텅텅 비어 있어요. 여기다가 만약에 전국적으로 서울에 어떤 사람들이 팔고, 응? 봐봐요. 이 어떤 이렇게 호가창이 비어 있는데 개인들이 한 백만 주를 가지고 있어. 한 백만 줄, 한 십만 주나 이렇게 갖고 있어요. 팔아야 될 물량이. 근데 누군가는 여기를 그냥 아 모르겠다, 나 여기 있는 거 다 먹어버리려고 팔아버려요. 서울에서 어떤 사람이 팔고, 철수가 팔고, 영희가 팔고 이러면서 호가창이 준비가 안 된 상태로 내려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막바지에 오늘 오후에 빠졌기 때문에 이거를 커버할 만한 시간이 안 되고, 커버하더라도 저 밑에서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대, 대주고 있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분명한 건 개인 투매가 나왔다는 거니까 어, 월요일이니까 화수, 목, 금까지 해가지고 어느 정도 어, 자리를 조금씩 잡아줄지 그 좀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조금 오늘 많이 빠진 것들은 그만큼 많이 올라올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 순차적으로 올라올 거예요. 순차적으로. 오늘 십오 퍼센트 이상 종목이 한 백삼십 개라고 하네요. 그래 참고하시고, 십오 퍼센트 이상 빠진 종목이 전체적으로 한번 볼까요? 전체적으로는 어떻게 되나? 오늘 코스닥은 천백육십팔 개, 보합권 천백육십팔, 천백팔십 개, 천백팔십 개, 대충 이천 개가 빠졌네요. 이천 개. 오늘 이천 개가 빠졌고 거의 막바지에서 빠진 거기 때문에 오늘은 뭐 오늘은 대부분 신용스탈로는 못, 못 버텨요. 못 버티고 요게 다 갈아엎이고 내일 최저점 시작해가지고 끌어올릴 수 있는 어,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좀 고생하셨고요. 뭐 어떻게 뭐 대응할 수가 없어요. 음. 호가창이 비어있는 상태에서 갑작스럽게 오후에 뭐 시장이 오늘 고점 대비 코스, 코스닥, 코스닥으로 보면 오늘 고점 대비 퍼센테이지가 얼마야? 코스피고 고점 대비 퍼센테이지 육 점 육칠 퍼센트 빠졌어요. 거의 시작가, 시작 위치에서 했다면 사이드카 걸리는 수준입니다. 사이드카 더 이상 팔, 어, 프로그램을 팔지 못하게 만드는 수준까지 걸렸습니다. 근데 그 정도까지 내려오면서 끝났기 때문에 막파, 막바지에 사실 여기서 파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거였고, 어, 다, 다 어느 정도 요게 일, 수직으로 회복될 수 있어요. 일단은 그게 화요일에 나올지 수요일에 나올지 하여튼 이번 주에 어떻게 해서 돌아 올리는 거를 조금 돌아 올리게 되는 흐름 보면서 어, 종목들을 좀 판단을 해볼게요. 어쨌든 지금은 종목이 문제가 아니라 시장이 문제인 거니까요.
공포 장세에서 좀 고생 많으셨고요. 음, 오늘 미국장이 그냥 갈아엎혀서 반등해서 끝나면서 조금 우리도 내일 좀 세게, 내일 한 오 퍼센트짜리 양봉 한번 일어날 수 있도록 기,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